태초의 어둠 깊은 곳, 말씀 한마디 울려 퍼지니 빛이 있으라 하시니. 창세기 일 장 삼 절, 혼돈 속 질서가 태동하는 순간 그 빛 안에 스며든 하나님의 일곱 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빛은 단순히 세상을 밝히는 물리적인 광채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 지혜, 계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깊은 영적이고 생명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분의 전능하신 말씀이 어둠을 가르고 생명을 부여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거룩함, 진리, 공의, 영광, 영원, 그리고 영생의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모든 빛은 우리 존재의 근원이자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참된 지표가 됩니다. 빛이 있으라. 그 첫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어둠 속에 갇힌 세상을 향한 그분의 긍휼과 자비가 빛으로 피어납니다. 사랑의 빛은 모든 것을 포용하고 생명을 불어넣는 따뜻한 온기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를 기다리시고 온유함으로 우리를 감싸 안으십니다. 이 사랑의 빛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가능하게 하고 우리가 죄악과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어둠 속에 방황하던 영혼들에게 길을 비추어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빛입니다. 이 사랑의 빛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찾게 됩니다. 이 사랑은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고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사랑을 초월하며 그 깊이와 넓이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이 사랑의 빛이 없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어둠 속을 헤매었을 것이며 생명 자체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빛은 생명이며 사랑은 그 생명의 근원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용서하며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대할 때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세상에 반사하는 것입니다. 이 빛은 모든 갈등을 녹이고 분열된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은 거룩의 빛, 죄 없는 순결함으로 빛납니다. 그분의 존재 자체가 거룩이며 그 빛은 모든 불의를 정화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그분의 본질적인 성품이며 그분과 교제하는 모든 존재에게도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이 거룩의 빛은 우리 안의 죄와 어둠을 드러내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치 맹렬한 불꽃처럼 모든 불순물을 태워버리듯이 하나님의 거룩의 빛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그분 앞에 합당한 모습으로 서게 합니다. 이 빛 안에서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더러움으로부터 보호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거룩의 빛은 우리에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도록 부르십니다. 이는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소극적인 태도를 넘어 적극적으로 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죄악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거룩의 빛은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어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 명확하게 알게 합니다. 이 빛은 우리의 영혼을 정화하고 우리의 마음을 순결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비로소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거룩은 부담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이끄는 축복의 길입니다. 이 빛은 우리에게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그분의 말씀은 진리의 빛, 어둠 속 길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진리 그 자체이시며 그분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완전한 진리입니다. 이 진리의 빛은 우리를 거짓과 미혹으로부터 보호하고 참된 지식과 분별력을 줍니다. 세상의 온갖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반석이 되어주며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바른 기준과 방향을 제시합니다. 진리의 빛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진리의 빛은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명확한 이정표가 되어줍니다. 수많은 정보와 주장들이 난무하는 시대에 우리는 진리의 빛 안에서 어떤 것이 참되고 어떤 것이 거짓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는 진리이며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바로 참된 지혜입니다. 이 진리의 빛은 우리에게 삶의 목적과 의미를 알려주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추구하고 그 진리 안에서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견고한 기초 위에 세워질 수 있습니다. 진리는 우리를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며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는 진리이시며 그분의 말씀은 영원히 우리에게 빛이 됩니다. 하나님의 빛은 또한 공의의 빛, 모든 것을 정당하게 판단합니다. 의로움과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며 그분 앞에 불의는 설 수 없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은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빛은 모든 불공평과 죄악을 밝히 드러내고 공정한 심판을 통해 정의를 실현하십니다. 이 빛은 약한 자를 보호하고 억압받는 자에게 해방을 주며 모든 불의에 대해 심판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빛은 때로는 엄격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선을 이루고 모든 만물이 제자리를 찾게 하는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빛 안에서 우리는 참된 정의와 평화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공정한 다스림을 신뢰하게 됩니다. 공의의 빛은 세상의 모든 부조리와 불평등을 비추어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단순히 벌을 주는 것을 넘어 모든 관계를 바로잡고 깨어진 것을 회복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 빛은 우리에게 이웃의 고통에 무관심하지 않고 정의를 위해 행동해야 함을 가르칩니다. 세상에는 여전히 불공평과 억압이 존재하지만 하나님의 공의로운 빛은 반드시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것이라는 소망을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 아래에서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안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공의의 빛은 우리 마음속에도 심겨져 우리로 하여금 불의를 미워하고 정의를 사랑하게 합니다. 모든 판단과 행동의 기준이 되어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도록 이끌어줍니다. 빛이 있으라 하신 말씀 속에는 영광의 빛, 찬란한 하나님의 위엄이 담겨 있습니다. 그분의 영광은 모든 피조물 위에 뛰어나며 온 세상을 충만하게 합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그분의 위대하심과 권능, 아름다움의 총체입니다. 이 빛은 모든 피조물에 반영되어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하며 우리에게 경외심과 찬양을 불러일으킵니다. 영광의 빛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작음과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이 빛 안에서 우리는 피조물로서 마땅히 드려야 할 찬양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위엄을 더욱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영광의 빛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얼마나 위대하고 찬란한지를 보여줍니다. 이 빛은 우리의 눈을 열어 세상 만물 속에 스며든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완벽함을 보게 합니다. 자연의 웅장함, 생명의 신비, 우주의 광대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합니다.
우리는 이 영광의 빛 앞에서 겸손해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단순히 크고 웅장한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한 그분의 성품과 속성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나타나는 아름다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빛은 영원의 빛, 시작도 끝도 없이 스스로 존재하십니다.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변치 않는 그분의 신실함입니다. 시편 구십 편 이 절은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영원의 빛은 그분께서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동일하게 존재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작도 끝도 없으신 그분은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아시며 변치 않는 신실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영원의 빛 안에서 우리는 세상의 덧없음과 삶의 유한함을 깨닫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을 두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이자 변치 않는 약속의 근원이 되십니다. 영원의 빛은 우리가 덧없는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지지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이 영원의 빛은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소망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 또한 영원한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이 빛은 우리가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면서도 동시에 영원한 미래를 준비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심은 우리에게 궁극적인 안식처가 되어주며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굳건히 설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우리는 이 영원의 빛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소망을 찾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빛은 영생의 빛, 사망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허락하신 영원한 삶의 선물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생의 빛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은혜의 빛입니다. 이 빛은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사망의 두려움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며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를 가능하게 합니다. 영생의 빛 안에서 우리는 죽음 이후에도 이어지는 소망을 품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생의 빛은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 빛은 죽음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소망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이 영생의 빛 안에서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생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 속에서 누리는 충만한 삶을 의미합니다. 이 빛은 우리가 세상의 쾌락이나 물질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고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하나님의 영생의 빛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돌아갈 본향이 있음을 깨닫게 하며 우리의 삶에 진정한 의미와 방향을 부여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빛은 우리가 현재의 삶을 감사함으로 살아가며 동시에 영원한 소망을 품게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 빛이 있으라 하신 그 순간은 단순한 물리적 창조를 넘어 하나님의 일곱 가지 성품이 온전히 드러난 경이로운 선포입니다. 사랑의 빛, 거룩의 빛, 진리의 빛, 공의의 빛, 영광의 빛, 영원의 빛, 영생의 빛. 이 모든 빛이 어둠을 가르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 빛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거룩함으로 나아가며 진리 가운데 살고 공의를 행하며 영광을 돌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생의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이 일곱 가지 빛은 각각 독립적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의 하나님 안에서 조화롭게 빛나며 그분의 완전하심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이 빛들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더 깊이 이해하고 우리의 삶을 그분의 뜻에 맞추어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습니다. 빛은 곧 생명이며 하나님은 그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이 빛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끝없이 이어지고 있으며 그분의 빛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세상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 빛 안에서 우리는 더욱 겸손해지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됩니다. 빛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